오만 원인 옷에, 옷에 이윤을 붙여서 정가를 매치려고 한다. 매기려고 한다. 근데 정가의 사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이 옷을 판매하여도 원가의 십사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생기도록 하려면 원가의 몇 퍼센트 이상의 이윤을 붙여서 정가를 매겨야 하는지 구하시오 라고 했거든. 자, 우선은 몇 퍼센트 이상의 이윤가 먼저 첫 번째 엑스 퍼센트라고 하는 게 먼저야. 그럼 두 번째, 자, 백, 천, 오만 원의 엑스 퍼센트. 그러면 얘를 우리는 오만 곱하기 백분의 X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 이윤이라고 하는 거야. 이익. 그러면 정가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원가 더하기 이윤을 우리는 정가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 오천 원에서 엑스 퍼센트를 더한 값. 그래서 워낙 정가는 오천 원, 아니 오천 원이래. 오만 원, 아니 오십만 원 됐다. 오만 원 더하기 오만 곱하기 백분의 X다 보니까 이렇게 쓸 줄도 알고 어떻게도 써줘야 돼? 오만 원으로 묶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일 플러스 백분의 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뭐 했다란 얘기야? 팔았다란 얘기야. 그쵸? 음. 이제부터 헷갈리는 거 할 거야. 오케이? 음, 세 번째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팔았는데 잘 안 팔려서 정가의 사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 거래. 그러면 우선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쓸게. 정가의 사십 퍼센트는 어떻게 표현하면 되냐면 정가 곱하기 백분의 사십 퍼센트고요. 정가에서 사십 퍼센트를 뭐 한대? 할인한다며, 그치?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정가에서 정가 곱하기 백분의 사십을 빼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만약에 정가로 묶어버리면 여기가 어떻게 된다? 가운데가 일 마이너스 백분의 얼마? 사십이 되는 거지. 선생님 왜 여기서 정가란 말을 썼냐면 이게 정가거든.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알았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지금 오만 원이 있잖아.
오만 원에서 엑스 퍼센트의 이윤을 붙인 정가는 오만으로 묶어서 일 플러스 백분의 X 이렇게 될 거고요. 이 정가에서 사십 퍼센트를 할인한다는 얘기는 여기에다가 오만에 일 플러스 백분의 X에다가 뭘 곱하면 되냐면 괄호치고 일 마이너스 백분의 사십이라는 걸 곱하면 되겠다라는 의미야. 이걸 조금만 자유자재로 쓸 수 있으면 나중에 원가, 정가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그럼 요 삼 번까지 한 상황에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얼마에 파는 거냐면 워낙 원가 오만 원에다가 이윤 엑스 퍼센트를 원가 오만 원에다 엑스 퍼센트 이윤을 붙인 정가에서 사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았더니 원가의 십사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생기도록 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오만 원에 원래 십사 퍼센트는 오만 원 곱하기 백분의 십사지만 여기는 오만 원 더하기 백분의 십사 이렇게 팔아야 되는 거야. 왜? 지금 이게 판매 가격이기 때문에 얼마에 판매해야 십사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생기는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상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오만 원 어떻게 줘도 돼? 약분, 약분, 그쵸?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일 플러스 백분의 X 곱하기 여기는 백분의 얼마? 육십, 여기는 백분의 백십사. 그러면 백, 백 곱해주면 될 거고요. 육십 더하기 얘 약분하면은 오분의 삼 엑스, 여기는 백십사, 이게 더 나을 거야. 그러면 오분의 삼 엑스는 백십사에서 육십 빼주니까 얼마야지? 오십사 맞나? 일, 일, 팔. 결국 x는 오, 팔, 사십, 구십보다는 어때야 되냐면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몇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이윤을 붙여야 된다라는 얘기. 오케이?